김주대 시인, 정신이 나간 것으로 보인다. 윤석열. 정신이 나간 것으로 보인다. 북한 주사파 이론으로 민주투사인 듯 살아온 집단이 문재인 정권에서 국민을 약탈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대선도 필요 없고 이제 곱게 정권을 내놓고 물러가는 게 이게 정답입니다. 윤석열. 온갖 쓰레기 언론이 미친 듯이 도와주고 위기에 처한 검찰 반역 세력이 환장한 듯이 날뛰며 붙들어도 가속도가 붙은 지지율 추락을 막을 수가 없이 되었다. 지지율이 정신없이 떨어질 때 반기문은 기름장어처럼 미끄덩 살며시 도망을 쳐서 목숨을 부지했지만 윤석열은 발악하며 명을 재촉하고 있다. 정신이 나갔다. 대선도 필요 없다고 한다. 선거도 토론도 없이 권력을 잡겠다는 것은 쿠데타 말고는 없다. 같잖은 윤석열 쿠데타에 동조할 수 있는 세력은 쓰레기 언론과 검찰 내 윤석열 잔존 세력뿐인데, 그마저도 이제는 깨어있는 일일 언론, 나도 언론, 각자 언론들이 나서서 쓰레기 언론의 펜대를 사사건건 꺾어버리고 있다. 윤석열은 사면 초가다. 민심은 천심. 언론이 윤석열을 대놓고 도와줘도 떨어지고, 교활하게 도와줘도 떨어지고, 도와주지 않고 비판하면 더 떨어지고, 이재명의 비리라고 과장한 것을 내놓아도 떨어지고, 이재명을 칭찬하면 더 떨어지는 윤석열 지지율. 구석으로 몰리니 막말을 마구 내뱉는다. 2판 4판이라는 심정으로 말을 마구 던지는 꼴을 보고 국민들이 혀를 차고 있다는 걸 윤석열만 모르고 있을까? 도망쳐도 떨어지고 대들어도 떨어지고 소리를 질러도 떨어지고 웃어도 떨어지고 울어도 떨어지는 윤석열 지지율. 낡은 이념 공세, 토론 회피 36개, 네거티브, 억지 부리기, 역공격, 부인 눈물 짜내기, 악덕 검찰 동원, 그 어떤 카드도 먹히질 않는다. 국민이 자랑스럽다. 김주대 시인. 그림 미완성. 고향에서 만난 어르신, 세상사 훤히 꿰뚫고 계신 김주대 시인.